최근 해외에서 진행된 투표가 화제입니다. 그건 바로 살기 좋은 나라 순위 투표인데요. 이 투표에서 한국은 6위를 차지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뉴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 살기 좋은 나라 순위에서 주요 53개국 지역 중 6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한 달 전에 비해 두 계단 상승한 수치인데요. 블룸버그가 최근 집계한 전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에 따르면 한국은 평가 대상 53개국 지역 중 6위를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몇몇 국가에서는 한국이 1위 아니냐며 항의하는 댓글도 보여줬는데요. 블룸버그는 네티즌 투표, 경제력, 국방력, 민주주의 지수, 친절도, 치안 등을 고려하여 가장 살기 좋은 나라의 순위를 매겼는데 한국은 이 순위가 최초로 집계된 작년에는 8위를 차지했지만 두 번째 투표인 이번에는 6위를 차지하면 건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이 치안과 친절도에서는 1위를 기록했지만 네티즌 투표와 경제력 부문에서 미국 등의 나라에게 밀려 6위라는 순위를 차지한 것 같다는 분석입니다. 합산 평가 점수는 총 100점인데요. 한국의 평가 점수는 100점 만점 중 89점을 기록했습니다. 덧붙여 1위는 미국이 톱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이하 싱가포르, 핀란드, 노르웨이 등의 나라가 포진됐습니다. 그 밑으로 한국, 일본, 중국, 태국의 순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본은 지난번 투표 때와 마찬가지로 한국의 바로 뒤에 위치했습니다. 한국을 투표한 외국인들은 한국을 투표한 이유에 대해 이렇게 남겼는데요. 어느 날이든 항상 사람들로 식당, 카페, 술집 등이 붐비는 서울의 활기찬 분위기가 마음에 듭니다. 또 어느 골목길로 들어서든 괜찮은 식당이나 카페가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한국 군수산업은 정말 강하잖아. 그 작은 나라가 그 정도의 퍼포먼스를 내고 있다는 게 말도 안 돼. 지금 당장 최고 국방력은 아니지만 언젠가 미국과도 견주지 않을까 싶어서 미국인이지만 한국에 투표하고 가. 영국인 유학생인데 한국인 유학생들은 돌연변이야. 한국인들은 수업이 끝나면 정말 다음날 새벽까지 놀고 다시 메이크업과 과제를 다 한 채로 아침 수업에 나오고 새벽까지 우리 학교 도서관에 남아있는 건 한국인들이야. 기숙사에서 밤에 안 자고 공부하는 것도 한국인들이야. 이들은 투표받을 자격이 있어. 내가 가장 흥미롭게 여기는 것은 중국의 14억 인구와 비교하면 택도 없는 5천만 인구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많은 시도들을 완전히 압도했냐야. 한국에 한 표를 준 이유는 이 이유면 충분해. 한국은 미친 나라야. 나는 미국인이지만 한국의 장점을 배워가야 한다고 생각해. 그들은 자기 일을 절대 미루지 않고 서둘러서 해결하거든. 관공서 시스템도 엄청나게 빨라서 마음에 들어. 한국의 속도는 믿어지지가 않아. 그래서 한국에 한 표를 줄래. 라며 한국에 투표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한국의 위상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우리 한국인들의 엄청난 노력과 끈기가 있었기에 가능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쯤에서 해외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양의 그 어떤 나라와 비교해도 한국이 발달하고 현대적이라는 것을 와본 사람이라면 바로 알아. 물론 작은 나라이긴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더 그렇지. 인터넷 속도, 인프라 수준 등등 대부분의 미국보다 훨씬 더 발달되어 있어. 전쟁으로 황폐해진 나라였기에 말도 안 되는 대단한 업적이야. 정말 웃기지만 슬픈 게 뭔지 알아. 한국은 전쟁의 잿더미에서 나라를 발전시키려고 할 때 파키스탄으로부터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배워갔어. 하지만 지금 두 나라의 위치는 어떻지? 한국은 그냥 미친 나라야. 한국전쟁은 1953년에 끝났고 그 당시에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던 한국이 어떻게 지금 이 자리에 온 거지? 나도 한국을 좋아하지만 이해가 되지 않아서 물어보는 거야. 오해하지는 말아줘. 한국은 본질적으로 천연자원이 없고 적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섬과 같은 독특한 위치에 놓여 있어. 이러한 위치에서 성공하기 위해 눈치가 엄청 빠르고 근면성실함이 필수가 됐지. 지금의 장년층이 그 옛날 한국을 부양한 기적의 세대 아니야. 한국은 주변에 모두 강대국이 있지만 해당 지역에서 엄청나게 안정된 존재야. 정말 신기하고 그런 안정된 모습을 보는 게 정말 좋아. 맞아, 정말 독특해. 사실 세계에 한국 같은 곳은 단 하나뿐이잖아. 한국은 또 놀러 가보고 싶은 곳이야. 한국은 삼성과 현대와 같은 훌륭한 산업을 가진 부자나라고 아시아에서 유일한 경쟁자는 중국과 일본뿐이야. 부의 혜택을 모든 국민이 받는 것은 아니라는 점은 이해해. 하지만 나라가 급격히 성장하는 과정에서 모두가 부유하지 못한 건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봐. 그만큼 바쁘게 살아서 한국이 지금의 위치에 도달한 거니까. 현재는 한국의 1인당 GDP가 중국의 3배야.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지. 그래, 한국은 로봇들과 팝스타들을 소유하고 있어. 난 한국이 성공했다고 봐. 한국은 어떤 면에서는 선진국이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아직 모자르지. 한국이 어떤 면에서는 선진국이 아니라고. 헐, 한번 경제 수치와 통계를 보라고. 어떤 근거로 그렇게 말하는 거야? 선진국이 갖춰야 할 지표는 다 갖췄어. 한국은 이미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높은 국가가 되어버렸어. 만약에 어떤 사람이 한국을 개도국으로 분류를 한다면 과연 어떤 나라가 선진국일 수 있는지 얘기를 듣고 싶어. 한번 말해줘봐. 한국이 선진국이 아니라면 전 세계에서는 스칸디나비아 쪽만 선진국이고 나머지는 모두 가난한 제3세계 국가들이 되고 만다고. 만약 한국이 선진국이 아니라면 이들 남유럽 국가들도 모두 선진국이 아니지. 한국은 수출, 정부 부채 비율, 지니계수, 빈곤율, 실업률, 경제성장률, 물가상승률, 10만 명당 특허권 출허 건수 등등 모든 면에서 훌륭해. 한국은 확실히 선진국이라고. 1960년대 한국은 정말 가난했구나. 그 어떤 중남미 국가들보다 훨씬 가난했던 거로군. 한국 존경스럽다. 엄청난 성공 스토리구나. 드라마로 나와도 성공할 것 같아. 그나저나 대만이나 한국은 왜 이렇게 명목 GDP에서 저평가를 받고 있는 걸까? 한국산 상품들은 해외에서 고가 품목으로 인식되고 있지. 거기서 이미 끝난 거 아닌가? 한국을 보라고. 세계적인 경제대국이야. 싱가포르는 그들의 항구 도시를 글로벌 금융센터로 탈바꿈시켰어. 현재 아시아 국가들의 대학은 서구의 대학들과 나란히 경쟁을 하고 있고 싱가폴, 홍콩, 한국 등은 교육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 피사 랭킹에서 싱가폴과 한국이 얼마나 높은 위치에 있는지를 보라고. 이제 한국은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선진국이야. 작은 영토에서 이만큼 성장한 나라가 실제로 있다니 존경하고 축하할 만한 일이네. 한국 축하해. 삼성, LG 같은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을 키운 나라가 한국이라는 것을 잊은 거야. 선진국과 개도국을 구분하는 기준이 난 무엇인지 모르지만 한국은 이미 오래 전부터 선진국이었어. 1960년대에 한국인들은 매우 빈곤했었지. 하지만 지금은 세계에서 제일 가는 경제대국 중 하나야. 비록 한국은 천연자원이 없지만 눈치와 근면성실함은 세계 제일이지. 그렇기 때문에 한국인들은 기적을 만들어냈다고 할 수 있어. 지금의 개도국들은 한국의 성공 스토리를 벤치마킹해서 그들 스스로 성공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해. 그렇게 하면 분명 선진국 반열에 들 수 있을 거야. 이미 한국에서 실제로 보여줬잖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